존경하는 36만 양산시민 여러분, 이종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정근 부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최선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사송 신도시 고속도로 하이패스 IC 설치와 관련하여 그 추진 상황과 향후 계획 등을 확인하고 우리 시의 의지를 묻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시가 동남권의 중심 도시라고 불리는 이유는 지리적으로 부산, 울산, 경남의 중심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것에 더해 세 지역을 잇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교통망의 핵심은 고속도로입니다. 어찌 보면 고속도로는 그동안 물류산업을 포함한 양산의 지역경제 활성화뿐만 아니라 도시 성장을 견인하는 핵심 기반이었습니다. 이러한 우리 양산시의 도시 특성을 고려할 때 고속도로 하이패스 IC 설치는 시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뿐만 아니라 교통 체증 해소를 통한 사회 경제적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를 뛰어넘어 양산의 도시 경쟁력 확보 차원에서 긴요한 정책으로 다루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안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우리 시가 이에 대해 좀 더 적극적으로 그리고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사송 신도시에 입주한 시민들은 양방향 하이패스 IC를 개설할 것을 요구하며 연내 타당성 조사 완료를 1순위로 꼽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는 우리 시가 책임감을 가지고 좀 더 속도감 있게 선제적으로 사업을 추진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질의드리겠습니다. 사송 신도시 고속도로 하이패스 IC 설치 추진 상황에 대해서 먼저 말씀해 주시고, 이어서 두 번째로 설치 사업비 분담 관련하여 우리 시에서는 LH와 도로공사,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등 관계부처의 입장에 대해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지 이에 대한 우리 시의 명확한 입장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최선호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정근 부시장 나오셔서 발언에 나오셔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양산시 부시장 이정훈입니다. 함께하는 공감의정, 행동하는 실천의회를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양산시의회 이종희 의장님과 여러 의원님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금일 시장님께서 일신상의 이유로 참석하지 못하여 제가 대신하여 답변 드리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1일부터 시작된 195회 양산시의회 임시회에서 보여주신 의원님 여러분의 시정에 대한 깊은 관심과 열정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제시해 주신 의견과 그리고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적극 검토해서 시정 발전의 밑거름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최선호 부의장님께서 질의하신 시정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송 신도시 고속도로 하이패스 추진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송 하이패스 IC 설치 추진은 사송 공공주택지구 내에 유입인구에 따른 남양산 IC 이용의 과포화를 해소하고 사송지구 입주민들이 부산이나 울산 방면 고속도로를 이용할 경우 남양산 IC에서 우회하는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서 추진되었습니다. 하이패스 IC 설치를 추진하기 위해서 2019년부터 사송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 시행자인 LH와 여러 차례 협의를 진행하였으나 LH는 하이패스 IC 설치가 사송 공공주택지구 조성사업의 사업계획 및 조성원가에 반영되지 않아서 의무사항 및 법정사업이 아니므로 설치 의무가 없고 사업 추진이 불가함을 주장해 왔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사송 하이패스 IC 설치가 광역교통개선 대책에 반영되어서 LH의 법정 사업 근거가 될 수 있도록 국토교통부 등 관계부처와 지속적으로 협의하고 광역교통개선 대책으로 반영되도록 요청해 왔으며 2022년 10월에 사송지구가 광역교통개선대책 집중관리지구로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이게 큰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금년 3월과 5월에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가 주관하는 회의가 개최되었으며 여기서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가 제시한 의견은 사송 하이패스 IC 신규 설치에 대한 총 사업비를 양산시와 LH가 분담하되 분담비는 별도의 교통수요 조사 용역을 수행해서 지구 내외 이용 비율을 분석하고 사송지구 내에 이용 비율만큼은 LH가 그리고 지구 외 이용 비율만큼은 양산시가 분담한다는 사항으로 용역 비용은 두 기관이 공동으로 부담한다고 권고하였습니다.
LH와 현재 대광위 권고 등을 포함해서 사업 주체 그리고 IC 구조, 사업비에 대해서 협의 중에 있습니다. 사업 주체에 대해서는 LH도로공사, 국토부 등과 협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기관들의 의견을 조회 후 회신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IC 구조에 대해서는 주민들의 양방향 진출입 요구가 반영될 수 있도록 LH와 협의 중이나 의견 차이가 큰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설치 사업비 분담과 관련해서 관계부처의 입장을 답변드리겠습니다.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교통수요조사를 통한 지구 내외 이용 비율에 따라 총사업비를 분담하고 타당성 조사 및 교통수요조사 용역비는 LH 그리고 양산시 공동 부담 방안을 제안하였습니다. LH는 양산 방향 진출 및 부산 방향 진입, 즉 그 단방향에 한해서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의 제안에 대해서 검토가 가능하지만 현재 주민들이 요구하는 양방향 설치에 대한 사업비 및 용역비 부담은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한국도로공사와는 고속도로 운영시설비 부담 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협의해 왔으나 관련 지침에 의거 사업비 부담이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는 관련 지침에 의거 대규모 개발 사업의 주체인 LH가 총 사업비를 부담해야 함이 원칙이나 주민 불편 사항의 조속한 해결을 위해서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에서 제안한 사업비 분담에 대해서 검토 중에 있으며 주민들의 요구사항인 양방향 설치에 대한 사업비도 함께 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으로 LH 등과 협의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사송 하이패스 IC 설치가 관련 기관들의 입장 차이로 조속한 진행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서 IC 설치의 첫 번째 절차인 타당성 조사 등 용역이 빠른 시일 내에 착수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종 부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하시기 바랍니다. 최선호 의원님 보충 질문 하시겠습니까? 네. 최선호 나오셔서 빠른 나와주시고 유정 부시장님은 답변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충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예, 부시장님 답변 잘 들었습니다. 제가 그 보충 질의에 앞서 몇 가지 확인을 하자면 금방 답변하신 중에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편의상 대광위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대광위의 입장에서는 LH와 양산시가 사업비를 분담해서 사업을 실시하라는 의견이다, 그죠?
그리고 LH는 사송 IC 설치가 비법적 사업이라는 이유로 단방향에 한해서만 지금 그 용역에 참여할 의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의견이고, 도로공사는 우리 사업, 자기 사업하고는 관계없다, 없는 사업이다라고 말을 하고, 양산시는 LH가 사업비를 전체 부담해야 하는 게 원칙이다. 하지만 필요에 의해서 우리 양산시의 사업비를 조금 지원 보탤 수는 추가할 수는 있다. 뭐 그런 입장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그래 요 이후 질문 제가 한번 지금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그 나동연 시장님께서 취임한 지 1년이 지났는데요. 1년이 지났는데 그 시정 방향에 대해서 혹시 로드맵을 생각하고 계시고 발표할 계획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존경하는 최선호 위원님께서 보충 질의하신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드맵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나동연 시장님의 공약 사항 중에 하나로 사송 신도시 고속도로 하이패스 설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실천 계획으로 저희들이 이제 로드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연도별로 해서 2022년도에는 사업비 부담에 대한 협의, 그리고 23년도에는 도로 연결 허가 신청, 그리고 24년도에는 실시 설계, 5년도에는 공사 착공, 그리고 6년도에 준공하는 것으로 이렇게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뭐 잘 아시다시피 현재 진행 단계는 사업비 부담 협의, 즉 주체 및 단방향, 양방향 설치 구조 이런 부분이 협의가 진행 중에 있고, 또 LH와 의견 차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진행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러한 의견 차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관련 기관이고 중앙부처인 국토부에 지금 의견 조회를 하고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체 간에 상당한 많은 의견 차이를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게 지금 제가 우리 시장님 공약 사항에 그 양산시 홈페이지에서 있는 그림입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 간단하게 사업비가 130억입니다. 130억이면 이게 LH가 이야기하는 단방향의 사업비거든요. 그런데 지금 먼저 말씀드렸지만 주민들은 양방향의 하이패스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사업비하고는 차이가 있는데 혹시 수준 가능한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뭐 공약 사항이라는 게 뭐 말 그대로 실천 가능한 현실적인 부분을 반영하기 위해서 아마 예산을 저렇게 잡은 것 같습니다. 근데 주민의 요구 사항이 양방향을 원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예산 조정 부분은 뭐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LH와 그리고 관계기관들의 어떻게 합리적인 방안을 도출해내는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부처들을 전부 다 총괄하고 있는 국토부와 협의를 통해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고 예산 문제는 차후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역 시민들은 단방향이 아니라 양방향을 간곡히 요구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 그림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사송 신도시의 전경 청사진입니다. 이게 사업 규모는 270만 제곱미터입니다. 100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대규모 사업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데요. 사송 신도시는 270만 제곱미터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송 신도시 한가운데로 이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왜 당초에 우리 양산시에서는 여기에 하이패스 IC 정도를 요구하지 않았는지 궁금하고 또 요구를 했는데 LH에서 반영을 안 시켜줬는지 또 궁금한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통도사 하이패스 IC가 2011년도에 생겼습니다. 2011년도 같으면 양산시에서도 이거 사송 신도시에 접목이 가능할 것이라 좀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혹시 답변 되시겠습니까?
네, 사송 신도시 계획이 14년도에 공동주택 지구 계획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16년도에는 광역교통 개선 대책 수립 협의 시에 그때는 IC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게 LH에서 사송 신도시 개발 계획을 하면서 뭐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사업비에 대한 문제라든지 이런 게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 국토부의 승인을 받는 과정에서 그 IC에 대한 부분이 빠졌고 또 국토부에서 LH의 사업 시행자로 이제 직접 그 신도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저희 시의 어떤 의견을 묻는다든지 이런 과정이 없었습니다. 그런 과정이 없었고 또 교통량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아마 IC 남양선 IC라든지 이런 대체 IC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를 충분히 이용해도 된다고 그렇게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 IC가 남양산 IC하고 거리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때는 또 하이패스 IC가 상용화되지 않았던 부분이 있어서 서로 간의 인지를 좀 부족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었고, 들고, 그 다음에 통도사 IC를 2011년도에 그 나들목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우리 행정이 조금만 더 세심하게 발빠르게 했으면 가능하지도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저도 그 말씀은 동의합니다.
<laughs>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행정이 더 좀 발빠르게 했었으면 시민들로부터 그 행정에 대한 신뢰도를 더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지금이라도 좀 이 하이패스 IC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행정에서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그림 보여주시면 이 감사원 자료인데요. 감사원에서 2010년도에 LH를 감사한 내용인데요. 비법적 사업에 대해서 그 사업을 실시한 경우에 대해서 지적을 한 내용입니다. 이게. 그렇게 지금 우리 양산 LH, 사송 LH도 사송에 있는 LH 사업단도 이런 근거를 들어서 비법적 사업이라 인정을 하고 LH 그 하이패스 사업에 소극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2022년도에 그 지역구 김두관 국회의원 사무실에서 이 사실을 인지했고, 그 다음에 양산시와 협력 관계를 했을 것으로 판단되는데, 그래서 대광위를 통해서 광역교통 개선 대책 집중관리지역으로 이끌었고, 그죠? 그 이후에 이 사송 IC, 하이패스 IC는 비법적 사업이 아니고 법적 사업으로 돌아선지 않습니까? 법적 사업으로 돌아섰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사업이 진행이 너무 더디다는 거죠. 시민들이 생각하는 행정은 나름대로 절차를 있을 수는 있지만은 시민들이 요구하는 피부로 느끼는 것은 너무 더디다 라는 의견입니다. 어떻게 좀 더 신속하게
네, 저희 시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예.
다하고 있고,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관 간의 그 의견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특히 이 부분은 사업비 분담 문제, 이 부분은 기관의 어떤 예산, 재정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아주 민감하게 받아들이고요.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분담을 해야 된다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는데 저희들도 양산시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계 부처인 국토부와 지금 국토부의 어떤 그 의견을 회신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LH와 관련 부서인 한국도로공사와 계속 접촉을 해서 최대한 빨리 사송 IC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는 데는 최대한 노력을 할 텐데, 그 조건을 우리 시가 예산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양산시가 지출을 그 사업비 부담을 최소화하고 하이패스 IC를 얻을 수 있으면 금상첨화를 할 수 있겠지만 또 그렇지 않을 경우를 대비하는 것도 우리 또 행정의 몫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를 또 아까 말씀 여러 가지 상황을 봤는데 LH 같은 경우는 비법적 사업이라서 그렇게 크게 나서려고 하지 않을 것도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서 물어보고 싶은 거는 지금 그 여러 가지 국토부를 통해서 질의를 했다라고 했는데 사업 주체에 대해서 그죠? 근데 이게 제가 좀 궁금한 거는 양산시가 주체가 되는 거하고 LH 예를 들어서 LH 사업단이 주체가 되는 거하고 차이는 뭡니까?
그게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예산 부담의 문제에 차이가 있는데요. 지금 고속국도, 고속도로 IC 추가 설치 및 운영 등에 관한 지침에 따르면은 그 구조 1항하고 2항이 있는데 1항의 경우에는 대규모 개발 사업으로 인한 하이패스 IC 추가 설치하는 경우 사업 주체가 설치 비용을 전부를 부담한다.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2항도 그 사업 주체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사업 주체가 누가 되느냐 이거에 따라서 그 예산 부담을 전부를 부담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상당히 사업 주체 부분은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질의해 놓았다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그게 용역을 그 대광의 의견을 받아서 대광의 의견대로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질의를 했다는 게 아니고 이 사업 전체의 주체자를 찾고 있는 겁니까?
지금 국토부에 의견 조회하고 있는 것은 그 LH하고 도로공사하고 각기 주장하는 바가 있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국토부에서 명확한 의견 제시를 좀 해달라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지침으로는 구조 1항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업 주체가 되면은 양산시가 전액을 부담해야 되는 그런 불합리한 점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은 어떻게 보면 사업 시행자, 사업 주체는 LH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초기에 우리 시에서 주장한 것이 LH에서 전액을 부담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한 것이고요. 그것은 그 지침에 따라서 주장한 것인데 그게 추가로 설치를 얘기하다 보니까 그런 대광위에서 해법으로 내놓은 것이 그 사송 지구 내외를 기준으로 해서 용역을 해서 그 이용 비율을 가지고 분담을 하자. 어떻게 보면 합리적으로도 볼 수 있지만은 그렇게 권고사항으로 분담 용역을 통해서 분담하자는 그런 제안을 한 것이죠. 예. 네.
그러면 만약에 우리 양산시가 그럼 그 질의 회신이 오고 질의 회신을 받았다. 그럼 그 다음에 대광위에서 요구하는 용역을 우리 양산시에는 받아들일 의향이 있으십니까?
일단 국토부 의견을 받아봐야 됩니다.
그게
국토부 대광위 그리고 한국도로공사, LH 모든 걸 관장하고 있는 중앙부처 자체가 국토부이기 때문에 국토부에서 어떻게 가르마를 타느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 시의 스탠스가 딱 정해지기 때문에 국토부 의견을 지금 회신을 기다리고 있는 입장입니다.
짧은 제가 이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렇게 그 지금 부시장님 답변을 들어보면 우리 원래 고속도로는 원래 있었고 경부고속도로는 원래 그 사송지구를 지나가고 있었고, 그죠? 거기에 LH가 사업을 하기 위해 들어왔으니까, 그러고 100만 제곱미터 이상이니까 사업 주체가 LH다. 그죠? LH고. 그럼 뭐 도로공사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LH가 사업을 종결하고 그 준공을 내고 떠나게 되면 그 사업은 이제 그 우리 양산시의 필요를 위해서, 지역의 교통난을 해결을 위해서 그러면 그 교통공사에서 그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는 겁니까?
그 부분도 어떤 유권 해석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국토부의 유권 해석이 필요하고요. 일단은 우리 IC 추가 설치 기준 및 운영 지침에 나와 있듯이 그 개발을 대규모 개발을 주관했던 사업 주체가 전액을 부담하는 것이 그걸 원칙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생각은 아마 국토부도 똑같을 것 같고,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대광위에서 제안한 내용과 그리고 분담 비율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해석을 내놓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좀 더 저희 시 입장은 국토부하고도 접촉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사송 하이패스 IC가 하루빨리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최대한 노력하겠다는 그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게 국토부에 질의를 보내놨는데 그 회신 여부에 따라서 우리 입장이 달라진다. 그러면 회신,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는 대광위 의견이라든지 대광위 의견이나 국토부 의견을 받지 않고 그대로 시행하지 않을 것 같으면 회신을, 그 질의를 보낼 필요도 없죠. 법률적인 것만 검토를 하면 되는 것 같은데, 만약에 질의를 했을 때 양산시가 적극 참여를 하라. 약간 대광위 의견대로 LH하고 양산시가 반반해서 사업을 진행하라라고 했을 때 양산시는 그 의견을 따르겠느냐, 그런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국토부에서 유권을 해석을 해주면은 뭐 우리 지방정부로서는 사실 제일 막 그 고려를 해봐야 되고 고민해봐야 될 것이 재정 부담입니다.
네. 네.
그 부분을 어떻게 정할지 그건 알 수는 없습니다만 저희 입장에서는 지방정부에서의 재정 부담이 최소화되는 방향으로 또 주민들이 원하는 양방향이 될 수 있도록 하여튼 국토부와 계속적인 협의를 통해서 좋은 답변을, 좋은 회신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 지방정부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1차적으로 회신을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건 양산시 몫이라 할 수 있는데요.
예.
근데 결론적으로 그게 결과에 따라서 우리 양산시가 이렇게 따르겠느냐라는 걸 제가 질의드리는 거거든요. 이게 국토부라든지 대광위에서 이건 LH하고 양산시하고 반반해라 라고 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내리면 우리는 따라야 되죠. 그 사전에 우리가 어떤 작업을 하든 어떤 뭐 그걸 하든 <laughs> 간에 결과가 나오면 양산시는 따르겠느냐는 그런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래도 중앙부처에서 유권 해석을 해주면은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불합리한 점이 있다면은 다시 또 합리적인 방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의견을 내고 꼭 뭐 중앙부처에서 결정해 준다고 꼭 따라야 된다는 그런 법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예.
유권 해석의 문제지 거기에 대해서 그 유권 해석의 문제에 있어서 지방 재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반드시 따른다 이렇게 두부 자르듯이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예.
지방정부도 중앙부처와 마찬가지로 하나의 정부이기 때문에 우리 시의 재정 상황이나 이런 거 고려해서 국토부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하지만은 불합리한 점이 있다면 건의도 하고 다시 논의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가 사업비를 조금 아낄 수도 있고 또 저 국비를 뭐 국비 사업으로 진행하면 더 금상첨화를 할 수 있겠지만 먼저 말씀드렸지만 우리 양산시의 실정 또 주민들의 요구 또 환경 모든 걸 고려했을 때 또 우리가 적극 나서는 것도 검토해 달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 본 의원이 판단하기에는 사업비가 양산시에서 조금 더 들더라도 지금 신속하게 사업을 진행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예, 고려해서 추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하시기 바랍니다. 의장님 마무리. 네, 마무리. 예, 마무리 발언하겠습니다. 오늘 시정질의를 통해 사송 하이패스 IC 설치 사업이 정확히 어느 단계에 있는지 또 관계 사업 주체들의 입장은 무엇인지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제가 만난 시민들은 지금 사송 하이패스 IC 설치가 확정된 것으로 아는 분도 계시고 지금 당연히 설계 중이지 않느냐라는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남물금 IC 사례처럼 사례를 반면교사 삼아야 할 것입니다. 한 신문기사에 따르면 남물금 IC 설치에 드는 총 사업비는 당초 168억 원에서 현재 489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한국도로공사 부담분은 84억 원, 4억 원이며 편입부지 보상에 국비가 지원되더라도 순수한 우리시 부담은 340억에 이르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는 총 사업비의 70%의 수준입니다. 앞으로 그 사업비는 더 불어날지 모르는 일입니다.
사송 신도시 고속도로 하이패스 IC 설치에 소극적으로 임해서 자칫 현재의 시기를 놓치게 되면 그 부담은 고스란히 우리 시가 떠안게 될지도 모릅니다. 양산시에서 사업비를 더 부담하더라도 시민들은 행복한 양산시의 발전을 위해 결단을 내려주셔야 할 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를 인지하고 앞으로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최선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하시기 바랍니다.